네, 계속해서 농지법 두 문제 보겠습니다. 이십육 회 때 문제 아주 무난하게 출제가 됐던 그런 주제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 농지법 문제 이십육 회 A형 삼십구 번 문제. 농지법령상 농취증을 발급받지 아니하고 농지를 취득하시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뭐라고 씹으려는 거야? 그래서 답을 외우고 들어가야 되지. 농취증이 필요한 경우라고 하는 거 뭐가 있어요? 주어 신경이라고 하는 거, 주말 체험영농이라고 하는 거, 농지 전용 허가, 농지 전용 신고, 마지막 경매라고 하는 거. 이 주어 신경 얘기는 농취증이 필요한 경우 우리 공인중개사 공부하실 때도 이슈가 될 테고요. 특히 그쪽에서는 경매 관련한 것이 이슈가 되죠. 그래서 경매 입찰할 때는 농취증이 필요가 없지만은 일 등으로 낙찰되게 되면 그때 농취증을 제출해야지 농지를 경매를 통해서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지문들 보게 되면 농업법인 합병이라든가 농지 전용 신고 답 이 번이지. 그래서 그 다음에 공유농지 분할, 상속, 그 외 시효 완성 뭐 등등등. 우리 농지법에서는 농취증이 필요 없는 경우만 쭉 나열합니다. 근데 어, 그걸 분석한 결과가 주허, 신경 등에 있어서는 농취증을 발급받아야 된다. 그래서 자, 지금 문제를 막 읽어본 사람도 있어. 어디서 또 주워 들은 거 있어갖고 문제를 잘 읽어야지 파악한다. 개소리입니다. 그래서 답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농취증이 필요한 경우 주어, 신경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걸 미리 외우고 있으면요, 내용 보지도 않고 바로 뭘 알았던지를 채 그냥 농지 전용 신고를 찍어버리는 거지. 그렇게 문제를 푸는 거지. 아, 농취증을 발급받지 아니하고 취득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은 뭐라고 하는 거야. 농취증이 꼭 필요한 경우 뭐 이런 논리구조인데 시험 보실 때 이렇게 가시면은 문제를 못 풀어요. 그래서 답은 일단 이 번이고요. 자, 농지의 소유 등에 관한 쟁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경자 유전 원칙부터 가볼까요? 예, 농업인만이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 그래서 농지라고 하는 거, 초조를 제외한 것은 모두 다 농지에 해당한다 해서 초지하고요. 그 다음에 조경 목적의 조경 또는 관상용 수목의 재배지, 이것은 농지가 아니다. 그럼 나머지는 다 어떻다? 농지에 해당한다. 농지에 포함된다. 이렇게 가시게 됩니다. 해서 농지에 해당한다, 포함한다 이런 식의 명제가 있으면 초조냐 아니냐 이것만 따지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슈가 될 거 농업인이라고 하는 거. 부지면적 일 천 이상, 시설영농 삼백삼십 이상, 노동일수 농업은 구십 일, 축산업은 백이십 일, 연간 판매 백이십만 원 이상인 자, 자 이십일 회 때 답이 됐던 주제 중요 쟁점이고요. 그 외에 대가축 이두 엄청 길어. 그다음에 끄트머리에 꿀벌 열 군 이상을 사육하는 자. 그래서 농업인이라는 주제를 갖고 답을 구성하면 연간 판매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꿀벌 열 군. 농지법에서는 판매까지 나와 있어요. 시행령에서 대가축 이 두, 중가축 열 두, 소가축 백 두, 가금 일천수, 꿀벌 열 군 이렇게 하면 제일 뒤에 있는 게 꿀벌 열 군이잖아. 그래서 요걸 갖고 답을 구성한다. 농업법인이라고 하는 거. 자, 농업회사법인만 이슈가 되고요. 업무 집행권을 가진 자 삼분의 일 이상의 농업인이라는 요건을 갖췄을 때 이것이 바로 농업법인에 해당한다. 농업인, 농업법인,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 따라서 농업인이나 농업법인이 아니면 원칙적으로 농지를 소유할 수 없다. 그런데 말이죠. 경자 유전 원칙의 예외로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아이가 있죠. 그래서 규모 제한 없이 농지를 소유할 수 있는 케이스, 바로 아, 토지공사 등이 있는, 아, 자, 농어촌공사가 있는데, 먼저 규모 제한 있는 경우 주말 체험영농, 세대원 전부 합산하면 면적 천 제곱미터 미만까지. 자, 상속 일만, 팔 년 이상 농업에 종사하는 이농한 자 일만까지 소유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편 요즘엔 구성하지 않는데 국가, 지자체, 농어촌공사 무제한으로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 그러나 시험 문제 구성할 때 토지공사, 지방공사는 아파트 짓는 애들이거든. 그래서 농지 소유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 주제, 농취증이 필요한 경우와 불필요한 경우 해서 필요한 경우를 외우는 거야. 주허 신경이라고 하는 것을 외우도록 합니다. 나머지는 다 다 불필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농취증에 관한 주제 설명드렸고요. 자, 이십육 회 A형 사십 번 문제 검토합니다. 그래서 주말 체험 영농을 하려고 농지를 소유하는 경우에 관한 설명 틀린 것을 해서, 자, 일 번 지문이요. 농업인이 아닌 사람도 주말 체험 영농 목적일 때 농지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얼마까지? 세대원 전부 합산한 면적 천 제곱미터 미만까지 소유할 수 있다. 천 이상이 되게 되면 농업인에 해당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농취증 발급받아야 한다. 앞에서 공부하셨잖아. 주어 신경에 있어서는 농취증을 발급받아야 한다. 그 다음에 사 번, 자, 전용 신고. 자, 소유 농지를 농수산물 유통가공시설 부지로 전용하려면 전용 신고를 하면 된다. 해서 이 농지 전용에 관한 건 기본 원칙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되지만, 이렇게 농수산물 유통가공시설 이 됐든 뭐가 됐든 구체적인 항목이 나오면 시군구청장에게 전용 신고로서 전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답은요, 오 번이 되겠다. 바로 처분을 해야 된다. 포인트는 뭐라고? 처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아프거나 어디 가거나 이런 경우에는 아, 농지 처분 의무가 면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요, 징집이라고 하는 것이 되는 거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처분, 처분 관련해서 처분 의무가 배제되는 케이스. 원래 농지를 농업용도로 활용하지 않게 되면 처분할 의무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처분 의무가 배제가 되는 케이스를 기억을 해 주셔야 되죠. 그래서 이 처분 의무의 배제라고 하는 주제를 검토를 해봐야 될 텐데요. 자, 처분 의무 포함되는 거, 농지를 농업 용도로 활용하지 않으면 원칙적으로 처분할 의무가 있습니다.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는 처분 의무가 배제되는 경우. 그래서 불가피한 사유, 요거 여기가 시험 문제 포인트죠. 자, 아프거나 질병, 어디 가거나 취약, 어디 가거나 징집, 군대 가는 거죠. 선거에 따른 공직 취임 등으로 인해서 휴경하게 되는 경우, 이때는 처분 의무가 배제가 된다. 끝났습니다. 나머지 우리 법에서는 휴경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몇 개 이슈가 되는데 쟁점 안 되고 아프거나 어디 가거나 라고 하는 케이스, 이런 경우에는 불가피하게 농사를 못 짓는 케이스니까 처분 의무가 배제가 되게 됩니다. 이런 사유가 아니면은 농지를 농업 용도로 활용하지 않았을 때 농지를 처분할 의무가 있게 됩니다. 나름대로 지금 사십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난이도 있게 구성을 했지만 키워드를 잡아내셔야 돼. 처분 의무가 있는 경우를 외우는 게 아니라 처분 의무가 배제되는 경우, 그중에 불가피 아프거나 질병, 어디 가거나 취약, 징집, 그 다음에 선거에 따른 공직취임, 이런 경우에는 농지 처분 의무가 면제가 됩니다. 관련한 쟁점으로서요, 바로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이고요. 자, 백분의 이십까지 이행강제금 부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십육 회 A형 사십 번 문제 정답은요, 바로 처분 의무의 배제라는 주제를 가지고 답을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십육 회 문제, 건축법이 좀 지저분한 문제가 몇 개 깔려 있었고요. 나머지들은 전반적으로 무난했던, 농지법도 좀 무난하게 구성했던 영역입니다. 이 정도는 자유자재로 구성할 수 있어야 되고요. 양을 늘리기보다 정확하게 몇 개라도 외우는 것. 계속해서 우리가 이십칠 회 문제 이후 앞으로 계속 관련한 기출문제 확인해 가실 텐데 계속 반복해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은 한 칠 년간의 기출문제를 제 수업을 들으면서 한 몇 번 들어버리면 거의 다 외우십니다. 그리고 그 정도 암기가 됐을 때 시험장에서 안정적인 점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